예, 안녕하세요. 종목으로 알아보는 주식 공부의 탐색 멍입니다. 예, 금일은 4월 6일이고요. 예, 처음 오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 좀 코스피, 코스닥 시장 약간 좀 보합으로 마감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. 이 코스피 시장 같은 경우에는 지난밤 미국 증시가 이 경제지표 호조와 이 대규모 인프라와 투자 기대감이 지속적으로 반영이 되면서 상승 출발을 했는데요. 하지만 외국인 선물 매도에 따른 이 기관의 현물 순매도 여파와 미국의 지표, 이 선반영 등의 이 코스피 지수는 이 장중 하락을 하기도 했습니다. 하지만 오후 들어서 장 후반으로 갈수록 외국인의 이 순매수 규모가 지속적으로 확대되면서 이 코스피 지수는 소폭 상승 마감을 했고요. 금일 외국인의 수급은 대형주, 특히 전기전자 업종에 집중되는 모습을 보이면서 0.2% 상승을 하면서 마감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하지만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과 이 기관의 동반 순매도가 나오면서 마이너스 0.12% 하락을 하면서 금일 시장을 마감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그러면 오늘은 어떠한 섹터들의 이슈들이 있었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가상화폐 그리고 이 두나무 관련주들이 오늘 좀 강세를 좀 보여주었었는데요. 이 가상화폐들의 이 합산 시가총액이 이 사상 처음으로 2조 달러를 돌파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이 특히 비트코인이 1조 달러 이상을 기록 중인 가운데 이 이더리움을 비롯한 2에서 6위 가상화폐들의 이 합산 시총은 4,220억 달러로 집계된 것으로 전해졌고요. 이에 따라서 이 국내 이 가상화폐 거래소 업비트에 따르면 이날 오전 이 비트코인 가격이 7,900만 원을 넘어서기도 했고요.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또 신고점을 경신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한편 또 업비트를 운영하는 이 두나무가 이 미국 상장을 추진 중인 가운데 이 기업 가치가 10조 원에 달할 것이라는 또 전망이 제기되면서 금일 가상화폐 또 두나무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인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. 오늘 또 페인트 관련 섹터인데요. 이 최근에 이 글로벌 주택 시장이 호조를 보이는 등 인프라 투자 확대로 이 페인트 관련 원재료 값이 상승을 하면서 이 페인트 기업들의 실적 개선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. 이 하나금융투자는 이 최근 보고서를 통해서 이 글로벌 주택 시장 호조 및 인프라 투자 확대, 또 선박 발주량 증가 및 이 관련 이 기자재 수요 확대 등을 감안할 때 이 올해 페인트 관련 원재료의 이 강세 가능성이 높다고 언급을 하면서 금일 페인트 관련 주들도 전반적으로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다음은 증권 관련 섹터인데요. NH투자증권의 보고서를 통해서 이 증권사 MTS가 향후 이 금융 플랫폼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보이고 또 플랫폼으로 진화하는 증권사는 이 플랫폼의 가치를 이 valuation에 반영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을 했습니다. 특히 국내 금융 플랫폼을 기준으로 측정한 6개 증권사 MTS의 플랫폼 측면의 가치는 작게는 0.5조 원에서 크게는 6조 8천억 원 수준이고요. 만약 지금보다 높은 트래픽을 보이는 이 금융 플랫폼으로 성장을 한다면 이보다 더 큰 가치 부여도 가능할 것이라고 설명을 했습니다. 아울러 또 본격적인 1분기 어닝 시즌을 앞두고 이 증권주들의 호실적 기대감도 이어지는 모습을 보여주었고요. 이 최근 거래대금이 줄어들고 있지만 여전히 높은 수준을 보이고 있어서 1분기 실적이 호조를 보일 것이라고 전망이 나오면서 금일 증권 관련 섹터들도 양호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다음은 인터넷 대표주, 즉 카카오, 네이버 들이 오늘 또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. 지난밤 뉴욕 증시에서 이 팡이라고 불리는 이 페이스북, 애플, 아마존, 넷플릭스, 구글 등으로 대표되는 이 빅테크주들이 이 강세를 보이면서 이 국내 빅테크에 대한 관심도 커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이에 따라서 인터넷 대표주들도 오늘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. 여행, 항공, 또 백신 여권 관련 섹터들도 오늘 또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. 중국 현지 매체를 통해서 이 청명절 연휴 기간 이 중국 국내 여행객 수가 1억 200만 명을 돌파해서 지난해보다 144% 넘게 증가를 했다고 밝혔습니다. 연휴 기간 내 자국 여행객 수가 1억 명을 돌파하면서 이 내수 회복세가 지속되고 있는 것으로 평가되는 가운데 이 날씨가 온화해지고 또 코로나19 백신 접종률이 상승함에 따라서 이 5월 노동절 및 여름 휴가철에는 여행 매출이 더 크게 증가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. 또한 영국 정부는 이 코로나19 백신 접종을 서둘러서 이 올여름 휴가철 이전부터는 또 해외여행도 재개할 방침인 것으로 전해졌는데요. 보리스 존슨 영국 총리는 이 브리핑에서 오는 12일부터 이 비필수 상점, 또 헬스장, 도서관, 놀이공원 등의 영업을 허용한다고 발표를 했고요. 이 당초 봉쇄 완화 로드맵에서 제시된 대로 이 5월 17일부터 해외여행이 가능해지기를 희망한다고 언급을 했습니다. 또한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는 지난 2일에 미국에서 이 코로나19 백신을 모두 맞은 사람은 다소 위험이 있기는 하지만 또 여행을 해도 된다고 밝힌 바가 있으면서 이 여행 관련된 이 섹터들도 금일 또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
다음은 수산 관련 테마 섹터인데요. 이 일본 총리가 빠르면 다음 주에 장관급 회의를 열어서 이 후쿠시마 제1원자력 발전소의 오염수를 또 바다로 방출하는 것에 대한 이 논의를 시작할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이에 따라서 오늘 수산 관련 테마 섹터들도 오늘 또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. 이 방역 당국이 국산 이 자가 진단키트 개발 지연 소식에 이 일부 이 코로나19 관련주들도 금요일 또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 화장품 의류 테마들도 오늘 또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. 이 DB금융투자가 지난 2월 이 중하순부터 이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 완화와 또 신학기 수요가 맞물려서 1년간 이 부진했던 오프라인 채널의 매출 반등세가 강하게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. 특히나 2020년 1월 말에 이 코로나19의 확산으로 2월부터 기저효과가 부각될 수 있는 시기이기는 했으나 이 기저효과를 감안해도 이 소매 판매 회복은 극적이었고 또한 이에 동반해 화장품 패션 기업들의 올해 1분기 실적 기대치도 이 상승 기세라고 설명이 나오면서 금일 또 화장품 의류 관련된 또 일부 관련주들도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그러면 금요일은 어떠한 종목들이 상승을 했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앞서 보기 전에 내일에 어떠한 일정들이 있는지부터 또 같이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고 넘어가겠는데요. 내일은 일단 삼성전자 또 LG전자의 잠정 실적 발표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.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겠고요. 또한 내일은 미국의 FOMC 의사록 공개, 여기서 과연 FOMC 의사록에는 어떠한 내용들이 또 담겨져 있는지에 따라서 또 증시, 글로벌 증시의 방향성이 또 정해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또 중요하게 체크를 한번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내일은 현대차 울산 1공장이 임시휴업을 하는데요. 현대자동차의 첫 전용 전기차인 아이오닉 5 생산 공장이기도 한데요. 부품 수급 문제로 4월 7일 내일부터 14일까지 임시 휴업할 예정입니다. 이번에 생산 중단은 이 아이오닉 5 구동 모터를 생산하는 현대모비스 설비 일부에 문제가 발생해서 당초 계획된 물량이 공급되지 않은 데다가 차량용 또 반도체 수급난까지 겹쳤기 때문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이렇게 내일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겠고요. 금요일 어떠한 종목들이 상승을 했는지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먼저 하나투자증권인데요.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금일 이 가상화폐 이 시가총액이 합산 사상 첫 2조 달러를 돌파했고, 이 또 두나무 이 미국 상장 기대감이 지속적으로 관련 나오면서 이 두나무 관련주 테마인 하나투자증권이 금일 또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휴마시스 같은 경우에는 방역당국이 이 국산 자기진단 키트 개발을 지원한다는 소식에 휴마시스 또한 오늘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. 윤석열 전 검찰총장의 관련주이죠. 애니능률 금일 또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TS인베스트먼트 가상화폐 두나무 관련주로서 금일 23% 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. 이 알티캐스트 같은 경우에는 이 삼성증권을 통해서 이 IPO를 추진 중인 전기차 이 충전 플랫폼 기업인 차지인이 이 현대차 산업은행 등 이 출자 펀드로부터 투자를 유치 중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차지인은 현대차 그룹에서 이 미래 모빌리티 분야의 유망 스타트업을 지원하기 위해 이 산업은행과 함께 조성한 745억 원 규모의 이 제로원 2호 펀드로부터 이 투자를 유치 중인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. 이 같은 소식에 차지인 지분 16%를 보유하고 있는 이 알티캐스트가 금일 16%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. 이따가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또한 이 차지인과 전기차 충전 이 공동사업 업무 협약을 맺은 바 있는 시티랩스도 금일 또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우리기술투자 가상화폐 두나무 관련주로서 금일 15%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. 노루페인트 같은 경우에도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글로벌 주택시장 호조 등에 따른 이 수혜 기대감에 금일 페인트 테마들이 상승을 했고, 또 윤석열 전 검찰총장 관련주로 또 부각이 되면서 금일 14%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시티랩스 앞서 알티캐스트에서 설명을 드렸다시피 이 차징과 관련된 이 전기차 충전 이 공동사업 업무협약 체결이 다시 한번 부각이 되면서 금일 14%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. 이 JCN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이 가상화폐 테마 상승 속에 또 그래픽 카드 가격 상승에 따른 수혜 기대감이 부각이 되면서 금일 13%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나우아이비 같은 경우에는 투자사 이 상장 추진에 따른 기업 재평가 기대감이 지속적으로 반영이 되면서 이 창투사 또 테마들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. 이에 따라서 나우아이비 13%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. 윤석열 전 검찰총장 관련주인 덕성, 원익큐브 모두 11% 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플리토 같은 경우에는 이 번역 시장 내에서 이 유튜브로 이 부상이 하게 되었고요. 또한 저평가 해소 기대감이 지속적으로 반영이 되면서 금일 11%대 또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자이언트 스텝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전부터 나왔던 소식이었었죠. 글로벌 이 사업 확대 기대감 속에 이 메타버스 열풍에 따른 수혜 기대감이 지속적으로 반영이 되면서 마찬가지로 금일 10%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. 삼성출판사 같은 경우에는 핑크퐁 또 아기상어로 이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스마트 스터디가 이 최근 투자 유치 과정에서 1조 원의 기업 가치를 인정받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이에 쿠팡, 우아한 형제들, 또 비바리 퍼블리카, 야놀자, 무신사, 쏘카 등에 이어서 국내 13번째 유니콘 기업에 등극하게 됐는데요. 이와 관련 투자은행 업계에 따르면 스마트 스터디는 산업은행, 푸른자산운용 파트너스 등으로부터 약 300억 원의 투자를 받기로 하고 이 막바지 작업을 진행 중에 있고요. 이번 투자 유치 과정에서 1조 원 이상의 몸값을 적용받은 것으로 전해지면서 금일 10% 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티사이언티픽 가상화폐 테마 섹터로서 금일 9%대 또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. 마찬가지로 가상화폐 이 두나무 관련주인 에이티넘인베스트 마찬가지로 9% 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TNL 같은 경우에는 트러블 이 케어, 이 해외 매출 고성장 기대감이 지속적으로 반영이 되면서 9% 넘게 상승을 했고요. CSA 코스믹 같은 경우에는 이 소매 판매 회복에 따른 1분기 실적 개선 전망 소식 속에 오늘 일부 또 화장품 테마들이 상승을 했는데요. 이에 따라서 9% 넘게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사조씨푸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일본이 후쿠시마 원전 방사능 이 오염수를 방출 검토한다는 소식에 금일 또 수산 테마들이 상승을 하면서 9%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. 마지막으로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이 국내 협동 로봇 최초로 이 미국 위생협회의 특수목적용 식품 가공 처리기기 및 관련 부품 안전성 인증을 획득했다고 밝혔습니다. 이번에 NSF 인증을 받은 제품은 총 3종으로 이 특수 목적용 식품 가공 처리기기 및 이 관련 부품에 대한 안정성 인증을 획득했고요. 이번 인증을 통해서 고압 스팀으로 추출하는 에스프레소 머신, 또 고온의 기름을 사용하는 이 튀김기 등 조리 과정에서 발생하는 유해화학 물질로부터 안전하게 협동 로봇을 사용할 수 있게 됐다는 소식에 금일 9% 넘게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그러면 시간에서는 어떠한 종목들이 상승을 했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컴퍼니케이인데요. 시간에서 이 창투사 테마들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이에 따라서 컴퍼니케이 시간에서 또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. 시장에서 또 이 윤석열 전 검찰총장 이 관련주로 부각이 되고 또 시간에서 이 크라운해태홀딩스 그룹주들이 이 상승을 하면서 이 크라운제과 또한 시간에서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유진테크 같은 경우에는 장마감 이후에 일본의 이 고쿠사이를 밀어내고 또 삼성의 대용량 ALD 장비를 첫 공급했다라는 기사가 나오면서 시간에서 7%대 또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. 이 크라운해태홀딩스, 크라운제과 마찬가지로 시간에서 크라운해태홀딩스 그룹주들이 상승을 하면서 6% 넘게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창투사 테마인 에이티넘인베스트 금일 정규장에서 9% 넘게 상승을 했는데요. 이 시간에서 창투사 테마들이 상승을 하면서 4%대 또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마찬가지로 우리기술투자 금일 정규장에서 15% 넘게 급등을 했고요. 시간에 창투사 테마 상승 속에 또 시간에서 3%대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또 크라운해태홀딩스 그룹주인 해태제과식품 시간에서 3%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. 이 노루페인트 앞서 정규장에서 부었다시피 이 글로벌 이 주택시장 호조와 또 윤석열 전 검찰총장 관련주로 부각이 되면서 금일 정규장에서 14% 넘게 상승을 했는데요. 시간에서도 3%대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또 시간에서 창투사 테마 상승 소식 속에 아주IB투자 3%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. 이 대성창투 오늘 정규장에서 7% 넘게 상승을 했는데요. 시간에서도 3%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푸른저축은행 시간에 윤석열 전 검찰총장 또 관련주들도 상승이 나오면서 시간에서 2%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. 마지막으로 센트럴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장마감 이후에 대표이사 변경 공시가 나오면서 마찬가지로 2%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이 아래는 좀 이전 자료 이전에 종목들이 좀 중복이 되었다는 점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겠고요. 이렇게 4월 6일 시장을 마감하였습니다.
아무쪼록 금일 하루도 여러분들 매매하시느라 고생이 많으셨고요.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는 또 내일 좋은 영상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